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둥소리입니다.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갖고 계시죠? 제가 두부를 아주 좋아하는데 두부를 아주 두껍게 썰어서 이제 소금 후추 간 정도 하시고 밀가루 바르고 계란물 입혀서 아주 도톰하게 구웠어요. 그리고 김치전이에요. 이제 고물가 시대를 우리가 잘 헤쳐나가야 되는데 치솟는 물가가 어렵게 하고 있다면 이제 관대하게 베푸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절약하면서도 관대하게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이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것이라도 사람들에게 베풀면 행복해지고 또 자존감도 높아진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거든요. 저는 이제 김치전을 맛있다는 평을 들으면 이렇게 나눠 먹은 그런 좋은 평이 있는데 지금 김치전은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됐어요. 남에게 베풀 때 신체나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거든요. 염려나 스트레스가 줄고 혈압도 내려간대요. 또 통증이 완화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질 수 있다고 해요. 성경의 말씀이 정말인 것 같지 않으세요? 이제 금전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베풀 때도 우리가 관대함을 보이고 이제 도움을 베풀 기회들을 찾게 될 때, 절실히 필요한 도움을 받게 될 때에도 이제 폐를 끼쳤다라는 느낌을 덜 들게 되죠. 이제 뭔가 내가 진정으로 관대하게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는 위선적이지 않은 후대를 하게 되면 좋은 친구들도 사귀게 되고 또 필요할 때 그 친구들이 기꺼이 도와주기도 하죠. 계속 주면 사람들도 여러분에게 줄 것이라는 그 예수의 말씀이 정말 맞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가난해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간단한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우간다는 어렵게 살지만 관대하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한 가족은 그 일요일마다 사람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간단한 식사를 하는데 함께 시간을 보내면 행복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물론 가족에게 지나치게 부담이 될 정도로 베풀진 않겠죠. 어려운 나라니까. 간단한 식사나 다과를 대접하거나 또 내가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있다면 잘 사용할 만한 친구나 이웃에게 관대하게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돈을 전혀 들이지 않고도 충분히 좋은 선물을 줄 수 있는 기회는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관심과 시간을 나타내서 도움을 주는 것도 좋은 선물이지 않을까요? 또 친절한 말도 멋진 선물이 될 수 있죠. 내가 얼마나 그 사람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지 시간을 딱 멈춰서 말해주는 것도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또 이렇게 집안일이나 집수리를 도와주고 또 심부름 대신 해주거나 또 내 마음이 담긴 카드나 문자 이런 것들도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죠. 훨씬 더 행복한 삶이 펼쳐지는 거는 관대함인 것 같아요.
성경에도 선을 행하는 것과 여러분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는 그런 명령이 있거든요. 집이 작아도 이렇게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식사하거나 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거나 이렇게 시간을 낸다는 거는 큰 사랑이죠. 우리가 이렇게 시간은 흘러가 버리고 이 시간을 딱 멈춰서 함께 추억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것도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김치전을 맛있게 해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이제 한 가지 궁금한 점은 그 정제된 진흙으로 만든 최상급 이렇게 건강에 해를 입히지 않는 그런 진흙으로 만든 그릇도 따로 구별되어 있는지, 제가 그릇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사용한 접시는 이제 긁힘이 거의 나지 않아서 그게 참 독특해가지고 제가 요즘 이 접시를 좋아하게 됐거든요. 그 코렐이 가벼우면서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하면서도 신기하게도 긁힘이 잘 나지를 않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여기에 사용된 기법이 뭔지, 정제된 진흙으로 만들어진 최상품 그릇들을 만들었나 이 회사에서 <laughs> 궁금해지더라고요. 이제 그릇에 대해서 전문적인 기술과 지식을 갖고 계신 분은 저희에게 꼭 필요한 지식을 나누어 주실 수 있겠죠. 저는 요즘 그게 참 궁금해요. 누군가 알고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할 일이겠죠. 정말 건강에 좋은 그릇과 그렇지 않은 그릇이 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을 갖춘 가치 있는 능력을 가진 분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소중한 가족분들과 더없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가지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천둥소리였습니다.